ESG 경영 성과에 대해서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
먼저 금속공업 업계 최초로 다우존스 지속가능경영지수에 이 년 연속 포함되었으며 이는 저희의 ESG 경영을 인정받은 것과 다름없습니다.
어, 네.
그리고 또한 저희는 글로벌 인증기관인 카본 트러스트에서 제품별 탄소 배출량을 정확하게 측정받았으며 이는 향후 고려아연의 저탄소 친환경 어, 생산 공정 구축에 어, 중요한 기반이 될 예정입니다.
네. 어, 근데 앞서 말씀해주신 친환경에 대한 노력뿐만 아니라 사회적 책임도 다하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그거에 대해서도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맞습니다. 저희 고려아연은 친환경뿐만 아니라 사회적 책임 또한 다하고 있는 말 그대로 육각형 기업이라고 보실 수 있는데요.
음. 네.
지난 이천이십이 년부터 운영했던 지속가능경영위원회를 이사회 내에 ESG 위원회로 격상하고 대표이사 자문기구인 지속가능경영 추진위원회를 올해 새롭게 신설했습니다.
음. 아, 네.
또한 저희 본사와 온산 제련소는 각각 케이지 Clover라는 이름 아래 어, 기부, 인재 육성, 문화예술, 그리고 친환경 총 네 가지 분야를 통해 취약계층 이웃들을 위한 체계적인 사회공헌 활동 또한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 네. 좋은 설명 감사합니다. 설명을 잘해주셔서 귀에 쏙쏙 들어오는데요. 이렇게 ESG 경영도 넘버원인 고려아연 너무 대단하지 않나요?